안녕하세요. 콘솔게임 전문 유튜버 윈드아재입니다. 다양한 콘솔게임 소식들을 알아보는 하프위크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비소프트의 연례 행사인 새 타이틀 발매, 이번엔 파크라이 6입니다. 메타크리틱 플스5 75점, 엑시엑 80점을 기록하며 이 바닥의 평균은 하는 유비소프트의 전통을 잘 지키면서 시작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만 유저 점수에서는 노란색 경고등이 또 들어왔습니다. 엑스박스에서는 한글 자막이 지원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고 플스5에서는 또 영어 음성이 나오지 않는 문제가 발생해 균형을 맞추고, 한국 한정인지는 모르겠지만 플스 버전 예구자 대상으로 지급된 코드가 지역이 맞지 않아 사용이 안되는 문제에 이어 PS 버전 업그레이드 불가까지. 매번 한국 시장에 신경 써주는 유비형이 이번엔 작업 중에 다른 곳에 신경이 팔렸었나 봅니다. 다만 이런 일부 환경의 문제로 인해 노란 경고가 발생하지는 않았겠죠. 탱크나 공격 헬기 등의 탈 것을 통해 이동과 화끈한 공격, 다양한 기믹들을 가진 장비를 사용하는 전투 등 핵심이 되는 게임 플레이에 대해서는 분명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유비소프트 게임들이 언제나 안고 있는 다듬어지지 않은 게임 구성, 산재한 버그, 전작을 답습하는 플레이 스타일, 흔히 말하는 지루한 유비식 오픈 월드 같은 익숙한 문제점들이 여전하다는 겁니다. 유비 형님, 좀 천천히 내도 좋으니 제발 잘 좀 다듬어 내주세요. 드디어 배틀필드의 오픈 베타가 예약 구매자 EA 플레이 구독자를 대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로켓 발사 기지를 배경으로 64대 64의 치열한 접전이 차세대 환경을 통해 화끈하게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말이죠. 전통 있는 배틀필드답게 다양한 버그로 인한 외적 요소, 불안함 1점 정립하고 일단 시작했습니다. 뭐 그래도 게임만 재밌으면 그만이죠. 문제는 버그는 수정하면 그만이지만 탑승 장비의 배치 수량 등의 밸런스라던가 UI 관련 호불호 요소, 총기 사운드와 타격감 등 게임 내적으로 지적되는 것들이 산재해 있는 상황인데 출시까지 고작 1개월 좀 넘게 남았다는 거죠. 다이스 측은 이런 우려에 대한 답변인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오픈 베타의 빌드가 최신 버전의 빌드가 아니며 정식 버전에서는 많은 부분이 개선될 것이라고 밝혔지만 유저들의 데이터 마이닝 결과 해당 빌드는 9월 20일이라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많은 버전의 클라이언트 중에 그나마 안전한 버전을 9월 20일에 새롭게 빌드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좀 궁색한 변명이네요. 현 상황에 대해 또 출시 연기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논란에 대해서는 개발사는 일정대로 11월 중 출시가 될 예정인 듯 합니다만 현재 논란이 되는 안정성과 게임성을 과연 이 짧은 기간 동안 해결할 수 있을까요?
The sheriff's department's still looking for a Caucasian woman, 30 years old, slim and blonde with blue eyes.
맥스페인, 컨트롤을 개발한 레메디의 또 하나의 명작인 앨런 웨이크가 11년의 세월을 지나 리마스터화 되었습니다.
She may be lost in the woods, and it's possible she been injured in a car accident. If you see her, please make sure you get her indoors and
베스트셀러 작가 앨런 웨이크가 모종의 사건으로 납치된 아내를 찾기 위해 사건의 단서를 찾아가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이며, 정체불명의 그림자 괴물들에게 손전등과 총 한 자루만으로 대적해야 하는 주인공의 입장이 되어 느끼는 쫄깃함이 게임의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게임 내에 등장하는 단서들인 소설의 원고들을 주워가며 알 수 있는 건 이 원고의 이야기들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혹시나 작가를 꿈꾼다면 이왕이면 러브스토리나 백만장자 스토리 같은 걸 쓰는 게 좋다는 겁니다. 후속작에 대한 떡밥이 있긴 했는데 그런 건 없고 외전작인 아메리칸 나이트메어 이후 긴 시간 동안 소식이 없다가 리마스터 버전에 대한 첫 정보가 2021년 9월에 깜짝 공개된 후 이미 완성 단계였는지 한 달 만에 빠르게 출시되었으며 스위치를 제외한 현 차세대 콘솔과 PC로 발매되었습니다. 참고로 PC판은 에픽스토어 독점입니다. 개인차는 있겠지만 에픽스토어 런처의 난감함이 이 게임의 진입장벽 중 하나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후 해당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는 triple A급 신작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앨런 작가님이 활동하는 세계에 대한 팬이라면 차기작을 기다리면서 2만원대의 매우 저렴한 가격에 추억을 다시 되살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외 콘솔게임 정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프위크 뉴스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에 업로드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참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